아, 저희 남편이 작년인가? 사석에서 한번 뵌 적 있죠. 네, 맞아요.
이병헌 씨 집에서 같이 예, 이범수 씨랑 술 먹었었어요.
예, 예, 예.
예.
제일 재밌으시다고 막.
<laughs>
아, 나도 그런 셀럽 모임에 한번 가보고 싶다.
예, 너무 재밌으시다고 집에 와서 되게 얘기해.
아, 성공해야지 진짜.
아니에요.
아, 저번에 광고 촬영 끝나가지고 저는 되게 오랜만에 설레서 아, 오늘은 동엽이 형이랑 진짜 오랜만에 오붓하게 한 잔 먹겠구나. 근데 끝나자마자 바로 내빼는 거예요. 아, 어디 가냐 했더니 아, 자기 급한 약속 있다면서 이병헌 씨랑 이렇게 해서 뭐. 그래서 그냥 동네에서 혼자 마셨어요.
아니에요. 예. 예.
저는 이게 좀 질어서 좀 더 넣을게요. 한 스푼씩.
너무 지르면 어떻게 돼요?
퍼지더라고요. 예, 흐물흐물해져요.
흐물흐물해지고, 아, 그것도 좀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이가 좀 약하시면.
아유, 광고를 하셨던 분인데요.
이가 좀.
오늘 뭐 먹지?
매주 월요일.
목요일 같이 해볼까요?
Delicious Life. Olive.